시사속으로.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십일월 십구일 목요일 시사속으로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프랑스 파리 테러범을 잡기 위한 총격전이 파리 북부 외곽 생드니에서 펼쳐진 가운데 세 명의 용의자가 사망했으며 다섯 명이 체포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날 현지 언론에 따르면 프랑스 경찰은 파리 테러 용의자들이 은신 중이라는 신고를 받고 출동했고 테러의 총책으로 알려진 압델하미드 아바우드 등을 쫓는 과정에서 총격전이 벌어졌는데요. 숨지거나 체포된 용의자 가운데 압델하미드 아바우드가 포함됐는지 여부는 확인되지 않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작전 과정에서 행인 한 명이 목숨을 잃고 민간인 두 명이 부상을 입는 피해도 발생한 것으로 전해졌는데요. 아파트에는 아직 한 명의 용의자가 남아있는 것으로 알려져 경찰은 헬기를 동원해 검거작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한편 지난 십삼일 생드니에 있는 축구장 스타드 드 프랑스와 인근 식당과 술집, 공연장 바타클랑 등지에서 이슬람 국가의 자살폭탄 공격과 총격이 발생해 백이십구 명이 숨졌습니다. 비만 억제 유산균이 발견돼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십팔 일 한국식품연구원 전략산업연구본부 임상동 박사팀은 비만 억제 효능, 효능이 있는 유산균을 찾아내 이 균주로 비만 개선에 도움이 되는 발효유를 개발했다고 밝혔습니다. 연구진이 유산균 천오백여 종에서 찾은 새로운 유산균 락토바실러스 플랜타룸 큐 백팔십은 기존 유산균보다 비만 개선 능력이 뛰어난 발효유를 생산할 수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비만 억제 유산균은 췌장 내 지방 분해 요소의 활성을 억제하고 새로운 지방세포를 만드는 줄기세포인 지방전구세포가 지방세포로 분해하는 것도 억제하는 효과가 있다고 하는데요. 이 균주는 동물 실험을 한 결과 비만을 일으키는 장내 균총을 억제하고 체내 지방을 흡수하는 효과가 있었습니다. 한편 연구원은 이번 비만 억제 유산균, 유산균 연구에서 개발한 균주를 발효유 생산에 직접 투입할 수 있도록 분말 형태로 생산해 판매할 예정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올해 수능을 치른 고삼 학생이 응시하는 이번 정시 모집부터 공소, 공통원서를 한 번만 작성하면 희망하는 여러 대학에 지원할 수 있게 됩니다. 교육부와 한국대학교육협의회는 십팔 일 이러한 공통원서 접수 시스템을 십이월 이십사일부터 시작되는 이천십육 학년도 정시 모집부터 운영한다고 밝혔습니다.
유에이 어플라이와 진학 어플라이 등 원서 접수 대행사 두 곳의 시스템을 연계한 이번 시스템에 따라 대행사 한 곳에만 통합 회원으로 가입해 표준 공통 원서를 작성하면 대행사를 통해 원서를 접수하는 모든 대학에 지원할 수 있게 됩니다. 교육부는 정시 모집 원서 접수보다 열흘 이른 다음 날 십사 일 행사, 해당 시스템을 운영을 시작합니다. 대학 자체적으로 원서를 접수하는 광주가톨릭대, 전주교대, 포항공대 등 여덟 곳은 제외됩니다. 교내 소식입니다. 사양인의 면학 풍토를 조성하고 애교심과 창작 의욕을 고취시키기 위하여 제이십팔 회 학, 사양학술상과 제사 회 사양가족 사진전을 개최합니다. 응모 분야, 응모 분야는 운문, 산문, 학술, 사진 부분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홈페이지의 학사 공지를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끝으로 날씨입니다. 아침 기온은 서울이 팔 도로 오늘보다 일, 이 도 낮은 곳이 많겠고 낮 기온은 비슷하겠습니다. 서울 낮 기온은 십삼 도로 예상됩니다. 주말까지는 별다른 비 소식이 없겠지만 다음 주 월요일 전국에 또 비가 내리겠고 이후 기온이 점차 떨어지면서 추워지겠습니다. 감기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제작 임지윤, 기술 조혜령, 진행의 이시원이었습니다. 젊은 지성의 소리. 여기는 서울교육대학교 교육방송국입니다. S E B S.